출항!
출항! 후! 포항 바다로!
요트가 물살을 가릅니다. 이렇게 바다를 누빈 지도 벌써 7년이 됐다는데요.
지금부터는 엔진을 끄고 바람으로만 가보겠습니다.
오.
이것이 바로 요트의 묘미. 아무런 동력 없이 바람의 힘만으로 항해합니다.
앞으로 한번.
우와. 아까 서 있었을 때랑 다르게 배가 움직이니까 풍경이 더 아름답네요. 여기 위에 풍경이.
여기 딱 가면은 너무 좋아요. 저는 요트에서 이 자리가 제일 좋아요.
왜요?
<laughs> 바다의 왕자가 된 것 같아서요.
<laughs>
<laughs>
우와!
포즈가 자연스러우시죠?
네. 어.